설명서 앞에는 이렇게 조립하라고 나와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조렛 튠업 시리즈 갖고 왔습니다. 제가 1탄은 구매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2탄부터 처음 구매해봅니다. 옆에를 보면은 7가지 단계적인 놀라움이 있나 봅니다. 이번에 포인트가 크롬 파츠인 것 같아요. 상자는 아무튼 이렇게 두툼하게 생겼고요. 마트에서 구매했는데 가격이 한 상자에 8,900원이었나? 비닐을 벗기니까 깔끔하네요. 내부의 구성은 이렇게 있다고 알려주는 것 같아요. 플라스틱 칩 하나가 있고요. 오픈, 돌려서 열시오. 꺼내. 네, 이 차량이 들어있네요. 닷지 바이퍼 SRT 토크킹이라고 적혀있네요. 차량의 스펙이 나와있네요. 차량 모습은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하판에는 스케일이 60분의 1이네요. 생각보다 색상이 마음에 들어요. 좀 뭐라 해야 되나? 보라색이긴 한데 남색에 가까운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바이퍼 적혀 있으면서 배 문양이 그려져 있고요. 헤드램프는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를 보면은 후미등은 도색으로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전체 유리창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습니다. 이 양문이 이렇게 열리고요. 열리면은 안에가 이렇게 보입니다. 서스펜션은 약하게 있습니다. 제가 뽑기를 잘못했는데 한쪽 바퀴가 잘 굴러가질 않아요. 지금 잘 굴러가는데 이쪽이 굴러가질 않아요. 이거 AS 받아야 되나? 이 안에 뭐가 빠졌는데 이것 때문에 돌아가질 않습니다. 잘 굴러가질 않아요. 그 상자 안쪽에 화려한 스티커랑 바퀴 고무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다른 한쪽은 야, 화려한 크롬 파츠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파란색이에요. 설명대로 이렇게 끼우라고 하니까 이거 먼저 끼우고 그 다음 바퀴. 까지는 거 아니겠지? 바퀴 앞뒤 상관없이 크기는 똑같아요. 네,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끼는데 방법을 몰라서 지금 헤맸네요. 앞에서 봤을 때 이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 더 날렵하게 보이게 되어 있어요. 뒤에는 위에서 봤을 땐 이 모습이고요. 아래에는 이렇게 보입니다. 고무 타이어까지 끼니까 훨씬 더 멋있어 보이긴 합니다. 이 상태에서 문이 이렇게 열 수도 있고요. 저는 이 뱀문양 패턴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설명서를 볼게요. 설명서 앞에는 이렇게 조립하라고 나와 있고요. 뒷장을 보니까 차량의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나온 건 여기 레어에서 첫 번째 닷지 바이퍼가 나왔고요. 이렇게 보니까 예쁜 차량이 많네요. 쿨이라 적힌 라인업은 크롬 파츠가 없는 것 같아요. 사출 색상 그대로 나온 것 같아요. 보니까 레어 단계부터가 크롬 파츠를 사용한 것 같아요. 슈퍼 레어는 뭔가 특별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레어랑 슈퍼 레어 차이는 잘 모르겠네요. Ultra rare, gold paint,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면 별 크게 차이 없어서 솔직히 차량 등급보다는 그냥 좋아하는 차량을 골라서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건 랜덤이다 보니까 뭐가 들어있는지도 몰라요. 대략적으로 이런 두툼한 차들이 무게가 많이 나갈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이 색상 예쁘네요. 우루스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것도 나름 괜찮네요. 색상이 시원시원한 색상도 괜찮네요. 네, 지금까지 마조렛 튠업 시리즈를 개봉해봤고요. 다음에 3탄이 나오면 그때 한번 구매해야 되겠네요. 괜찮게 나온 것 같고요. 이 시리즈가 계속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